네, 엑시인피니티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엑시인피니티 일단 매수 타점이 좀 나왔네요. 좀 바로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격 지금 30선 하단선에 지금 퐁당 빠진 상황에서 살짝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이거 그대로 올려줄게요. 바로 이 자리가 되겠네요. 매수가 3,370원에 매수가 절대적인 수익 매수가 좀 나왔습니다. 8,370원. 자, 이 가격에 매수하시면요. 예, 절대적으로 수익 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후 지금 RSI 70선, 30선, 30선 하단의 매수 이야기 드렸습니다. 지금 30선 하단의 매수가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대로 올려서 지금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매도가는 지금 움직임 따라서 오르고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 70선 상단에 올라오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뭐 하냐고요? 매도, 매도 즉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실현. 자, 수익 실현 자리 조만간 좀 나올 것 같고요. 일단은 매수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하시고요. 움직임을 통해서 70선 상단까지만 나오는 것, 요거만 저희는 지켜보고요. 그대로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들. 자, 리플 보십시오. 리플 500원 무너졌고요. 450원까지 무너졌습니다. 도지 100원 무너진 지 엊그제. 자, 비트코인 2000선까지 지금 위협이 당하고 있는 상황. 자, 비트코인 자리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왜 이런 급락이 나왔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네, 결국엔 가장 큰 핵심은 이겁니다. FTX 붕괴. 예, 이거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FTX 붕괴 이후에 뭐가 나오고 있나요? 제네시스 붕괴죠? 네, 제네시스 붕괴 곧 임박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제네시스. 예, 제네시스 모 회사인 DCG 붕괴 임박입니다. 이런 식의 도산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자, 루나 조심스럽게 얘기해요. 루나. 왜냐하면 피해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자, 루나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요. 국내용이었습니다. 국내용. 그쵸? 국내용. 그런데 FTX는 어떻습니까? 국내외용입니다. 국내외용. 우리나라만 해도 얼마? 2조. 2조 피해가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조사 결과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1000조입니다. 이거 후폭풍 안 올 것 같습니까? 제대로 한번 치면요. 그 다음 여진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우리는 이 여진 중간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FTX 사태로 인해서 계속해서 출렁임이 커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엑시와 같은 김치코인 어떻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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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셔야 돼요. 짧게. 자, 그 짧게 기술적 매매 첫 번째, 이거 지금 보시는 거, 이 캔들 1시간 봉, 1시간 봉으로 맞추고요. 두 번째, 이 왼쪽 하단에 있는 것처럼 RSI 세팅, 이 두 가지 세팅 끝났으면 상단에 70, 하단에 30, 하단 30선에서 매수, 여기서 매수.
자, 상단인 올라가는 이 시점 우리는 매도. 이 절대적인 원칙만 지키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실은 더 수익 많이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개구리처럼 폴짝폴짝 여기 뛰었다 저기 뛰었다 왔다 갔다 하실 겁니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것입니다. 안정성. 예, 조금 상반된 이야기지만 안정성 그리고 확실한 거, 확실성. 이 두 가지의 이야기가 가장 키워드인데 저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얘기를 지금부터 할 겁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자, 이분 누굽니까? 빈살만. 박지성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그냥 사버린 만수르. 만수르의 100배. 예, 추정입니다. 이것도. 100배 더 많은 자산을 가진 사람이 이분이에요. 사우디아라비아 왕자 빈살만입니다. 자, 이분 개인적인 돈이 관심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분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네옴시티를 관심 갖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네옴시티가 보시면 서울의 44배, 2030년도에 마감이 될 겁니다. 핵심 키워드 미래 친환경 스마트 도시입니다. 자, 이란, 이집트, 수단, 여기 홍해예요. 홍해 다 아실 겁니다. 여기에 1300조를 들여서 도시를 짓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도시의 핵심 키워드가 뭐냐면 미래 스마트형 도시입니다. 자, 미래 스마트형 도시, 좋네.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블록체인. 블록체인이 핵심 키워드라는 겁니다. 자, 블록체인 하면 여러분들 파생되는 게 바로 코인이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나왔으면 여러분들 유추가 가능하셔야 돼. 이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분이 뭡니까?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네옴시티의 빈살만이죠. 이 둘이 합쳐진다는 거죠. 자, 삼성전자는 뭐를 좋아하죠? 반도체. 반도체를 위해서 블록체인이 만들어지고요. 블록체인 하면 코인입니다. 대놓고 코인하죠? 아르고. 아르고 기억나시나요? 지금 기억서 벌써 잃으셨나요? 삼성전자가 아르고를 투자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몇 퍼센트 올라갔나요? 10배 올라갔습니다. 퍼센테이지로 1000배, 1000%. 저는 오늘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스치기만 해도 1000% 간다는 지금 삼성전자와 빈살만이 추진하고 있는 그 코인. 지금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안내드리겠어요. 자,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확실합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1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번호 하나하나 체크해서 스쳐도 1000%인 바로 그 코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은 바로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계속해서 들으십시오. 네옴시티 키워드는 건설, 태양광, 수소, 자율주행, 스마트 물류, 도심 모빌리티, AI, 로봇, 클라우드 이거 다 우리나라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손한 손을 하고 앉아 있는 겁니다. 이분들이 무슨 시간이 난다고 이렇게 공손한 손을 하고 앉아 계실까요? 현대, 삼성 왜 앉아 계실까요? 돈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사우디는요, 암호화폐 자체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왜? 불법으로 규정을 할 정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옆집이죠. 두바이에서 글로벌 crypto hub 부상. 자, 지금 여기에 이렇게 보니까 이게 진짜 돈이 되네 라고 돈이 들어온 걸 본 겁니다. 네옴시티 만든 이유가 뭡니까? 오일머니를 탈피하기 위해서요. 오일머니를. 그런데 하나의 방법으로 바로 crypto hub를 본 거죠. 그러면서 여기다 이야기를 합니다. 뭐 블록체인 해라, 웹3 해라, 암호화폐 기술 개발 인재 팍팍팍, 사우디 중앙은행 CBDC 연구 진행 중. 완전히 포지션이 달라진 거죠. 네옴시티 경영자, 네옴시티 AI 과학기술로 가득 찬 도시. 이거 뭡니까? 한마디로 블록체인입니다. 탈중앙화입니다. 탈중앙화. 탈중앙화의 블록체인, 탈중앙화의 코인. 자, 여기서 결론이 난 겁니다. 삼성이 드디어 코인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거죠. 누구와 함께? 네옴시티의 빈살만과 함께. 1300조의 부분이고요. 주식시장에서는요, 사우디 얘기만 들어가기만 하면 무조건 상한가입니다. 무조건 플러스 30%예요. 자, 이제는 우리 코인 시장에 나왔다는 거죠. 삼성과 1300조의 빈살만이 만났습니다. 자, 이 코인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2023년도 이 섹터에서 놀지 않는다? 많이 힘들어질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받는 방법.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1번, 넘버 1. 무조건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그 종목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